안녕하세요, 세이프LEE입니다. 안전 담당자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마지막 시간입니다. 안전 담당자를 하기 위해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, 그리고 혹시 안전관리자를 생각하시는 젊은 친구분들은 어떻게 이 경험을 활용하면 좋을지 여러가지 궁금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안전 담당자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? 안전 담당자를 하기 위해 특별히 준비할 것은 없습니다. 자격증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직업도 아니고 대부분이 평생 직장처럼 오래 근무하는 자리도 아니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고 아무 준비도 없이 들어가는 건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최소한 자신이 들어갈 현장이나 업종의 특성을 미리 파악해두면 훨씬 빠르게 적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각 현장은 규정도 다르고 또 업체 분위기나 작업 방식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사전 정보가 있을수록 유리합니다. 특히 처음 시작하는 분이시라면 현장에서 자주 쓰는 안전 관련 용어나 또 작업 용어들을 미리 익혀두는 것이 좋습니다. 인터넷 검색이나 관련 업종에 종사하는 지인들에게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. 가능하다면 현장의 안전규정집이나 또 작업 수칙 같은 이런 자료를 구해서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그렇게 준비해두면 안전 담당자가 어떤 일을 하고 또 어떤 문서를 다루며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조금은 감을 잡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자격이 아니라 현장과 용어에 대한 낯설음을 빨리 줄이고 또 빠르게 적응하려는 자세입니다. 그러면 안전 담당자는 어떤 사람이 하면 잘 맞을까요? 개인적인 제 생각으로는 안전 담당자는 성격이 좀 꼼꼼하고 또 책임감이 있으며 주변 사람들과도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분이 잘 맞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장에서는 작업 포인트마다 소규모 팀 단위로 하루 종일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면 업무 자체가 버거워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적절한 융통성입니다. 현장은 언제나 계획대로만 움직이지 않고 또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응해야 할 일들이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. 모든 걸 에프엠대로 규정대로만 이렇게 하려고 하면 오히려 갈등이 또 커지고 자신이 감당하지 않아도 될 문제까지 떠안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
이런 경우에는 무리해서 끌어안기보다는 관리자에게 보고하고 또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선까지만 대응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결국 오래 일하는 분들은 공통적으로 사람과 잘 어울리면서 또 기준은 놓치지 않고 융통성 있게 조율을 할 줄 분들이 오랫동안 일을 하셨습니다. 그럼 안전 담당자 경력을 쌓으면 어떤 발전이 있어요? 안전 담당자로 일정 기간 근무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현장에 대한 감이 생기고 또 업무 능력도 늘게 됩니다. 그럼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? 가장 크게 체감될 수 있는 것은 받을 수 있는 급여가 올라간다는 점입니다. 처음에는 일당이 십삼만 원에서 시작을 했었더라도 뭐 경력과 실력이 쌓이면 당연히 십오만 원 이상을 받는 경우가 많아집니다. 이게 바로 경력, 즉 짬바의 힘이죠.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방향이 있습니다. 혹시 나중에 정식 안전관리자로 전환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가요? 안전 담당자 일을 하다 보면 아, 나도 자격증을 따서 정식으로 안전관리 일을 한번 해볼까? 라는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진로를 바꾸시는 분들이 적지가 않습니다. 안전 관련 학과를 졸업하신 분들은 물론 비전공자라도 일정 기간 경력이 쌓이면 산업안전기사나 또 건설안전기사와 같은 이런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생깁니다. 예를 들어 비전공자가 산업안전기사 시험을 보려면 사 년 이상의 실무 경력이 필요한데요. 이때 사 대 보험 가입 이력이나 경력 증명서에 안전관리 업무라고 명시가 되어 있으면 자격 요건을 충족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우리 현장이 그런 경력으로 인정될 수 있을까? 뭐 이렇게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실 건데요. 대부분의 건설 현장은 이런 뭐 산업기사 현-, 시험에서 요구하는 사업군에 포함되기 때문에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실제로 저도 많은 분들을 봤습니다. 현장 안전 담당자로 시작을 해서 업체 소속의 정식 안전관리자로 이직하는 경우도 많고, 저 역시 그런 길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린 적이 많이 있습니다. 또 여성분들, 특히 좀 젊은 여성분들 경우에는 현장보다는 사무실 쪽으로 이렇게 이직을 해서 신규자 교육 담당이나 뭐 안전서류 보조 관리, 뭐 보건 업무 이런 것들을 맡으면서 일용직이 아닌 뭐 계약직이나 뭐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경우도 많이 보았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경험이 단순히 일용직 공수 하나로 끝날 일인가요? 아니면 앞으로의 커리어를 만드는 밑거름이 될 수 있는 일일까요?
그건 결국 본인의 선택과 준비에 달려 있습니다. 현장에서의 경험은 분명 자산입니다. 이걸 내가 어디까지 확장해 나가느냐는 앞으로의 여러분의 경력을 결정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안전 담당자가 됐습니다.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저는 현장에 배치가 될까요? 안전 담당자가 처음 현장에 배치되기 전까지는 몇 가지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. 막연히 내일부터 현장 당장 오세요 하고 뭐 바로 투입되는 게 아니라 사전에 정해진 절차와 교육 과정을 순차적으로 밟아야 합니다. 먼저 구인 공고를 통해서 현장 정보, 그리고 업체명, 그리고 채용 여부, 뭐 급여 조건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확답을 받습니다. 근무를 결정하게 되면 해당 업체의 이름, 생년월일, 주소, 혈액형, 전화번호 등 이런 개인적인 정보를 제출하게 되는데요. 이것은 신규 채용 등록을 하고 또 현장 출입 등록을 하기 위한 절차입니다. 다음으로는 꼭 이수해야 할 교육이 있는데요. 그게 바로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 네 시간 과정 이수입니다. 건설업 현장에 들어가기 위한 법정 필수교육으로 지정된 교육기관에서 수강을 하고 이수증을 발급받아야 그 이후에 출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수증이 준비가 되면 업체에서 지정한 날짜에 방문해 계약서 작성 및 채용 관련 서류를 처리하게 됩니다. 이때 건강검진 결과표 등 추가로 요청된 서류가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해 가는 것이 좋습니다. 이제 해당 현장의 신규자 안전교육 일정에 따라 현장에 방문해 교육을 받고 마지막으로 안전 담당자 교육을 신청을 해서 이수 및 자격을 취득을 해야 비로소 정식으로 현장 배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. 어떻게 보면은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게 다 며칠 내에 차례대로 진행되는 과정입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실무에서 유용한 팁이나 또 뭐 해주고 싶은 말은 뭐 없으신가요? 했을 경우 저는 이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데요. 건설 현장, 특히 반도체 현장은 지켜야 할 사항이 많습니다. 그 중에서도 외형적 안전요소는 잘 간과되고 있는데요. 예를 들어 여성의 경우 뭐 짙은 화장이나 또 길게 기른 손톱, 아니면 뭐 이렇게 요즘 손톱에다 많이 붙이시죠. 또 그리고 뭐 찰랑거리게 긴 생머리 이런 것들은 실제 작업 중에 사고 위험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. 특히 반도체에는 팹이라는 공간이 있는데요. 이 공간은 반도체를 만드는 이런 공간으로서 미세먼지 하나에도 불량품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민감한 구역이기 때문에 화장은 일체 금지되고 또 출입 시 청결하고 단정한 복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.
또한 긴 손톱이나 머리는 장갑 착용 시 또 방해가 되거나 뭐 회전체, 이런 이동물체에 끼거나 감길 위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머리는 올려 묶고 손톱은 짧게 유지하며 전체적으로 단정한 상태를 유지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장에서는 누가 옆에서 일일이 잘 가르쳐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지금부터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은 모르면 무조건 물어보라는 것입니다. 안전규정, 작업 방식, 출입 절차 등 모르겠는데 이런 게 뭐 생겼다, 그럴 경우에는 혼자 끙끙대며 실수하지 말고 바로 옆 사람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모르는 건 죄가 아닙니다. 오히려 묻지 않고 실수를 반복하는 것, 그게 나중에 더 큰 문제를 만듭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. 제가 십 년 넘게 현장에서 수많은 안전 담당자들을 지켜보며 느낀 게 있습니다. 이 사람이 정말 안전 담당자인가 아니면 그냥 작업 위치에서 서 있는 허수아비인가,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아무 역할도 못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안전 담당자 자격증은 있지만 현장 작업에 대한 이해도 없고 오늘 무슨 작업이 이루어지는지조차도 모르며 또 안전감시단이나 아니면 발주처에서 질문해도 아, 죄송합니다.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밖에 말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실제로 많이 보았습니다. 회사에서 안전 담당자를 채용한 이유는 허수아비로 채용해서 그냥 세우려고 놔두는 것이 아니라 안전관리자를 대신해 현장을 책임지고 관리해달라고 그 자리에 둔 겁니다. 삼성전자나 또 감시단 그리고 건설사 관리자가 만약 현장에 와서 안전 담당자에게 질문을 했을 경우 아, 이 사람은 현장을 잘 알고 있구나. 그리고 이 업체는 안전관리가 잘 되고 있네. 이런 말을 듣게 해줘야 또 그런 말이 아닌 뭐 매번 뭐 이름이 안전불안이 보고서에 올라오거나 또 아, 저 사람은 도대체 뭘 하는지 모르겠다. 이런 평을 듣는다면 과연 그 업체 관리자가 좋아할까요? 아마 뭐 그런 안전 담당자분이 계시다 그러면 아마 그 분은 그 현장이 마지막 현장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조용히 권고사직을 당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현장에 계신다면 안전 담당자 본인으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, 정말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꼭 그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까지 안전 담당자로서의 진입 방법부터 또 실무에서 꼭 알아야 할 현실적인 내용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. 강의 내내 반복해서 드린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. 현장은 정답보다 태도가 먼저입니다. 모든 걸 다 알지 못해도 괜찮습니다. 모르는 걸 인정하고 배우려는 태도, 그리고 책임감 있게 자기 자리를 지키려는 태도, 이 두 가지가 결국 오래 일할 수 있게 만들고 또 주변에 신뢰를 얻게 만드는 힘입니다. 안전이라는 일은 겉보기엔 단순해 보여도 막상 해보면 사람 사이, 규정 사이, 현실 사이에서 끊임없이 균형을 잡아야 하는 일입니다. 결국 중요한 건 그 자리를 내가 어떻게 채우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. 혹시 지금 이 안전 담당자라는 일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 두려워하지 마세요. 처음엔 누구나 서툽니다. 하지만 하루하루를 버티고 또 기록하고 배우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자리가 여러분에게 직업이 아닌 경험으로 바뀌어 있을 순간이 올 것입니다. 여러분의 첫 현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이 또 다른 누군가의 첫 현장을 이끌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세이프LEE였습니다.